반가워요 여러분. 저는 동안 얘기 진짜 많이 듣거든요. 어, 저에 대한 정보가 없으신 분들은 실제로 저 보면 열 살 이상은 더 어리게 보시더라고요. 제가 이 동안에 대해서는 진짜 좀 자부심이 있거든요. 왜냐면 간편하게 제 스스로 습관만으로 일궈낸 것들이거든요. 오늘은 제가 목숨같이 지키고 있는 저만의 초간단 열 살 어려 보이는 동안 케어법 세 가지. 여러분 요거 세 가지 진짜 한번 실천해보세요. 한 달 지나면 확 좋아질걸요? 노화는 이십오 세부터 시작된다고. 제가 실천하고 있는 거는 딱 세 가지예요. 첫 번째, 바르는 거. 두 번째, 먹는 거. 세 번째, 이건 진짜 비밀 무기가 있어요. 끝까지 봐주세요. 일단 첫 번째, 바르는 거 하면 바로 화장품일 텐데 노화 방지를 위해서 바르는 화장품은 가장 중요한 게 항산화 성분이 있는지. 요즘 제가 이 슬로우 에이징을 위해서 쓰고 있는 제품은 차앤박 프로폴리스 에너지 액티브 앰플이에요. 이 제품은 이천오 년부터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진짜 오래된 제품이고 단종이 되지 않고 지금까지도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잖아요. 다 이유가 있기는 있어요. 음. 저는 차앤박 화장품 여러 종류 많이 써봤는데 차앤박 화장품들은 아쉬운 거 느껴지는 게 없다?
어, 맞아요.
차앤박의 어떤 기초를 쓰더라도 상급이에요. 근데 어쩌다 이 제품은 사실 최근부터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되게 친한 친구가 이 앰플 맹신자거든요. 써보니까 나 왠지 알았어. 첫날부터 효과가 진짜 빵 나는 거예요. 광이 거짓말처럼 올라와요. 기존에 제가 여러 가지 썼던 앰플들보다는 고농축인 것 같아요. 처음 썼을 때 점성이 좀 있어서 이게 잘 펴 발라지려나 했는데 잘 펴 발라지고 흡수시키고 나면 코팅한 것처럼 이렇게 얼굴이 되더라고요. 이건 여러분 한 번만 사용해도 피부가 확 개선되는 게 바로 눈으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 앰플 별명이 피부 벼락치기 앰플이래요. 너무 잘 지었다. 진짜 맞거든요. 벼락치기 필요할 때, 나 내일 중요한 일 있다 이럴 때 여러분 이거 저녁에 듬뿍 한번 발라보고 주무시면 그 다음날 뭔가 결이랑 광이 촤. 이번에 이 앰플은 기획 제품이 있거든요. 이 프로폴리스 앰플이 세 병이 들었어요. 삼십 밀리리터짜리가. 그리고 이거랑 같이 들어있는 게 요 귀여운 파우치. 그리고 사십 퍼센트 넘는 추가 할인까지 있으니까 여러분 진짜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이십 대 중반 이후부터는 저 무조건 추천! 자, 슬로우 에이징 위해서 앰플도 쓰고 있는데 사실 앰플이 기초의 마지막이 아니잖아요. 크림을 써야 되는데 요즘에는 크림도 이거 써요. 차앤박 프로폴리스 앰플 액티브 샷 크림입니다. 이 화장품 처음에 이름 보고 너무 혹했거든요. 이걸로 뭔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확 오는 거예요. 이름 너무 잘 지었어. 그리고 저는 이 샷크림이 앰플이 크림 버전 같아서 정말 좋더라고요. 사실 실제로 제가 쓰고 있는 건 여러분 저 요만큼 썼어요. 요즘 맹신하면서 쓰고 있어요. 이렇게 가볍게 펴주면 빠르게 퍼지면서 보습막이 하나 이렇게 딱 생기는 것 같거든요.
고용량인데 가벼운 터치감에서 더 좋아요. 진짜 잘 펴 발라지고 앰플하고 크림까지 하고 나면 마치 팩 붙이고 있는 사람 같지 않아요? 그 상태의 피부 결을 유지를 해주더라고요. 두 개의 시너지가 너무 좋더라고요. 기존 제품에서 프로폴리스 오십 퍼센트 더 함량 올리고 시카 성분까지 들어있어서 이 크림 하나만으로도 진정, 보습, 윤기 다 챙길 수 있어요. 슬로우 에이징의 필수템. 요 튜브 타입이랑 단지 타입이랑 하나씩 들어있어요. 이거 이월 일일에 최저가 기획전 있거든요. 이만 원대니까 꼭 한번 써보세요. 다양한 프로모션이 있는데 이런 제품들도 선물로 받을 수 있거든요. 여러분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. 저희 동안 비결의 두 번째 방법, 바로 올리브유입니다. 특정 제품을 말하는 건 아니고, 근데 지금 제가 요즘에 먹고 있는 게 이 후에르타 로스 까뉴스라는 제품이에요. 근데 만족, 대만족. 올리브유를 먹고 나서 저 어떻게 좋아진 것 같냐면, 일단 더 피부가 윤기가 나고 머릿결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좋은 것 같은 느낌을 좀 받고, 여러분 오일 하니까 살이 찔 것 같잖아요. 근데 올리브유는 그게 아니거든요. 진짜 좋은 올리브유를 먹으면 몸에 안 좋은 지방들이 쌓이는 거를 막아줘요, 오히려. 저도 이 시장을 잘 모를 때는 사실 마트에 있는 올리브유를 먹고 막 이렇게 요리에 쓰고 하면 이게 뭐가 그렇게 좋다는 거지, 뭔가 그 어떤 특유의 냄새랑 끈끈한 느낌이랑 이걸 어떻게 생식을 한다는 거지? 저 그런 의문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좋은 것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굉장히 후레쉬해요. 그리고 향이 진짜 신기하게도 토마토 향이 나요. 너 맡아볼래?
오! 내가 알던 올리브유가 아닌데?
그러니까. 그리고 입안에서 뭔가 매운 맛이 확 퍼지거든요.
어, 진짜 칼칼하다.
맞지?
네, 목구멍이.
빵 찍어 먹을 때는 평소에 이 정도 부어 먹어요, 아침에.
혼자서요?
어, 혼자서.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, 이거는?
생으로?
응, 생으로.
생으로 자신 없는 거.
진짜?
전 자신 없어요.
아니, 난 이제 이렇게 먹을 수 있는데?
저는 그 핑계로 빵 먹을래요.
음. 음. 올리브를 이렇게 많이 먹어서 그런지 아침에 뭔가 아침 먹고 나서 점심까지도 배가 안 고파서 저 그냥 점심 다 뛰어넘거든요, 요즘에. 그 정도로 이게 포만감을 진짜 오래 유지해줘요. 여러분들이 체크할 게 산도. 보통 어, 엑스트라 버진이면 다 좋은 거 아닌가? 여러분, 엑스트라 버진을 받을 수 있는 게 영 점 팔인가 그렇거든요, 산도. 근데 좋은 것들은 산도가 영 점 일이에요, 영 점 일. 면역 체계에 좋은 거나 이 항산화 물질들이 극대화돼 있거든요. 사실 가격이 오백 밀리리터 기준에 막 구만 원 이렇게 하면 만만치 않잖아요. 제가 먹어본 것 중에서 추천을 해볼게요. 일단 맛은 좀 떨어져도 산도의 등급에서 좋은 게 바로 이 제품, 솔레 로메로.
그 다음에 이게 아마 세일에서 한 사만 원 후반대 정도 살 수 있는 제품인데 이게 에르무스라는 제품이거든요. 이 제품 되게 괜찮고, 나는 조금 더 좋은 거 먹을 거야 하면 이거 후에르타 로스카뇨스 요거 오백 밀리리터 한 팔만 원 후반대 정도 하거든요. 그래서 올리브유 먹는 습관을 한번 길러보시길. 그게 피부 건강에 진짜 좋더라고요. 그리고 또 완전 잘 챙겨 먹고 있는 게 바로 이너 뷰티예요. 최근에 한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저 퓨리카 뮤신 먹거든요. 두 시에 콜라겐 먹고 밤 열 시에 엘라스틴 먹어요. 이너 뷰티도 안 먹을 때는 몰랐다가 먹고 나니까 이거를 안 먹으면 차이가 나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바르는 걸로는 다 되지는 않는구나. 속 안을 채워주는 거는 필요하구나. 나이가 좀 되면 약간 필수 같아요. 매일 먹는 음식 다 못 챙겨 먹으니까 이너 뷰티 제품들. 저만의 동안 비결 세 번째. 아, 이거는 진짜 요즘에 완전 효과 너무 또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제가 하고 있는 셀프 마사지가 있거든요. 이제 좀 약간 나이가 들어 보이네 하는 느낌을 주는 게 뭐냐면 턱선 무너지는 거. 좀 빨리 오면 삼십 대 한 초중반에 이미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 얼굴 선이 일단 안 무너져야 돼요. 지금 내 선에서 할 수 있는 저만의 지압 마사지가 있어요. 너무 소중한 거니까 여러분 꼭 실천해보세요. 일단 하루에 최소 네 번 정도를 하는 것 같거든요. 아침에 화장품 바를 때 한 번, 저녁에 이제 클렌징 밤 하면서 한 번, 그리고 세안할 때 비누 거품 있잖아요. 그걸로도 때 한 번, 마지막에 저녁 화장품 바르잖아요. 밤에. 그럴 때 한 번, 그리고 사이에 사이에 일할 때마다 요새 습관됐어요. 근데 여러분 여기 밑에 침샘이 있어요. 침샘. 저는 그냥 요렇게 할 때도 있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꾹꾹 눌러줘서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얼굴 턱뼈 뒤랑 귀 아래 여기 홈이 딱 들어가는 데가 있거든요. 거기를 꽉 눌러줍니다. 너무 아프잖아요. 그럼 반대 빨리 하면 돼. 반대. 여기 턱 뒤랑 귀 여기 아래 여기 이제 여기 여기 여기를 아! 그러고 나서 이 두 가지 손가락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조금씩 풀어줘요. 그리고 또 어디? 여기를 완전히 아! 어, 해주면 여러분 순간 봐도 얼굴이 되게 갸름해지거든요. 그러고 나서 귀를 다 잡아당겨요. 위로. 턱 보톡스 안 맞고 계속 갸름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인데 이렇게 해갖고 여기를 밑에서부터 여기 큰 근육이 있거든요. 이거를 이걸로 부드러운 뭐 거품 같은 거나 화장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고 나서 구렛나루에서 관자놀이까지 올라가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할 때 하고 나서 얼굴을 조금 움직여 보거든요. 이렇게.
이렇게까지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 다 있잖아요. 혈액순환이 진짜 막 되거든요. 혈색이 너무 좋고 얼굴도 굉장히 팽팽해지고. 이거 지금 열심히 하고 나서 구 남친이 너 나 모르게 얼굴에 뭐 했냐는 거예요.
오.
제가 요즘에 바르는 거, 그 다음에 먹는 거, 이 마사지까지 뭔가 이 세 가지가 시너지가 터져갖고 최근 몇 년 사이 지금 제 얼굴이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. 요즘에 제 생각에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이게 돈도 안 드는 건데 괄사는 기구 있어야 되잖아요. 손으로 하면 돼요. 음, 여러분 오늘 열 살 이상 어려 보이는 저만의 비법 재밌게 보셨어요? 큰 돈 안 들여도 돼요. 부지런하게 한번 해보시면 확 바뀔걸요? 너 얼굴에 뭐 했니? 그런 소리 들을 수 있어요. 그럼 여러분 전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. 뿅.
Lately, everything's trembling. All my shelters are opening.